네, 지난주 금요일에 옥상을 답사하다가 턴볼트를 해서 천천히 내려오는 구간에 수풀에 가려져 있던 그 나무 그루터기에 발 뒤꿈치가 닿으면서 발목이 꺾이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행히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 일주일 만에 지금 다시 회복해서 간만에 운동을 나왔는데 아주 쉬운 파쿠르의 기술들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하는 것 위주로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보이십니까? 이 아름다운 돌들과 펜스들의 집합. 평소에 물로 가득 찼겠지만 지금은 저희들의 놀이터입니다. 어떠신가요? 연습 중인데.
글쎄요. 간단해서 마음에 안 드는데 힘드네요.
이게 보기에 간단해 보이는데 진짜 멀어요. 그리고 한 발 한 발로 착지하는 stride이기 때문에 웬만한 결합 조직이 강하지 않는 이상 못 버텨낼 겁니다. 충격을. 과연 지금 몇 도일까?
32도 예상합니다.
32도.
네.
방금 저희 거기서 플로우 한번 하고 기진맥진해서 장소 이동 중입니다. 사람들이 간혹 이제 뭐 파쿠르 공연 30분이나 파쿠르 영상 10분 이상 촬영 요청이 올 때도 있어요. 근데 파쿠르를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요청입니다. 최대 2분이에요. 2분을 못 넘겨요. 월드 클래스도. 그게 한계죠. 보이시나요? 면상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볼트 기술하기 아주 좋군요. 아주 뜨겁게 잘 달궈져 있습니다. 이미 머릿속으로 수많은 옵션을 상상 중인 승원씨.
환기가 원래 없나?
목마르신가요?
예, 죽을 것 같습니다. 음료수를 준다면 악마에게 영혼을 팔 수 있습니다.
<laughs>
오, 이거 약간 흔들린다, 씨.
이번에 잘 떨어져야겠네.
운정호수공원 운동을 마치고 주변의 아파트를 계속 답사하고 있습니다. 메인 장소를 하나 발견했고, 어떤가요?
지금 많은 구조물들이 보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뭐하고 계신 거죠?
찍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너무 미끄러워서 좀 트릭 좀 쓰고 있습니다.
호호, 파쿠르는 맨손 맨몸 원칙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다치는 것보다는 뭐 연습 과정이라고 생각하죠.
오, 접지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비누벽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상상하고 있는 게 여기서 콩을 쳐가지고 캣을 하는 거예요. 한 10발 정도 거리고, 문제는 비누벽에다가 도약하는 곳도 돌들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잘못하다가 발 걸리면은 큰일 납니다.
가시죠. 된 것 같습니다.
매우 만족해 하는군요.
일단 최대한 여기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laughs> 아, 헤드풀이 안 되겠네.
<laughs> 나무에 부딪혔어. 콩캣은 100% 될 듯.
확실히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70%, 오이.
크레딧 카드.
큰일 날 뻔했습니다. 발급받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아, 양발 올리면 될 것 같아.
될 것 같긴 해요, 뭔가.
아, 와, 진짜 아깝다. 그래도 양발 올렸어.
예, 멀긴 해요. 이게 약간 높아요.
아, 손 잡기가 그래도 안 될 건 아닌 것 같아.
예.
승원이 실력이
두 발만 딱 대보자 하는 느낌으로 하는.
대단하군요. 대단해. 저는 콩을 칠 때 발목이 아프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하지 않기로. 저는 파쿠르 잘하는 것보다 오래 하는 게 목적이니까요. 아, 와, 이 나뭇잎에 닿는데?
그러니까요. 뭐야, 이 나무가 막았어요.
다치진 않았지?
예.
방금 이 나무까지 걸려서 파워가 줄어들었습니다. 이 나무를 이렇게 옆으로 치우든지 해보죠. 화이팅!
아, 스텝이. 와.
아, 잡았는데!
와.
와, 까지진 않았지?
잡았는데? 네, 까지진 않았어요.
나이스! 와, 미쳤습니다. 이걸 해내다니. 와, 역시 대한민국의 기초 이동 기술을 모두 장악한 한승원 트레이서입니다.
아, 민망합니다.
이런 거 해내는 사람 이제 없어요. 거의 얼마 없습니다.
생각보다는 쉬웠어요.
오, 최대치로 하니까.
예, 확실히 처음에는 겁먹은 것도 있고 이것도 걸리고 해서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다음엔 지영이 할 겁니다.
예, 발목 변명으로 오늘은 좀 빼지만 다음에 꼭 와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오늘 파쿠르 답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죠. 이제 저녁 시간이 다 돼서 저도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